자, 오늘은 마늘쫑 해먹어 봅시다. 그 막 저 만능 간장 만든 거 있죠. 그거 다 사용할 때까지 어 이거 반찬을 다른 걸 계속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마늘쫑입니다. 마늘쫑 볶음인데, 마늘쫑을 이렇게 사시면 이 대가리에 이렇게 묶어져 있어요. 근데 제일 위에 거 있는 건 이건 풀지 마세요. 씻을 때 이걸 풀어버리면 하나하나 씻어야 되잖아요. 그럼 시간도 많이 걸리고, 시간 많으신 분들은 그냥 그렇게 풀어가 쓰시는데, 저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요 대가리는 그대로 놔둔 채 밑에만 이렇게 씻어줘서 준비하겠습니다. 자, 마늘쫑이 준비됐어요. 센티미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썰어줍니다. 잘 썰어서 준비할게요. 이 묶어져 있으니까 썰 때도 좋잖아요. 딱 잡, 딱 잡혀져 있고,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후라이팬에 불을 달궈주고 식용유를 붓습니다. 식용유 조금 넉넉하게 두릅니다. 달궈지면 파기름 냅니다. 파 한 주먹 넣고 파기름 내줄게요. 자, 달궈졌, 이제 파기름이 다 났어요. 이때 마늘 좀 더합니다. 잠시 볶아줄게요. 오래 안 볶습니다. 한 일 분도 채 안 볶았어요. 이때 간장, 만능 간장 두 개 넣습니다. 불은 조금 중불로 줄여주세요. 너무 센 불에 볶으면 얘가 양념이 탈 수 있으니까 중불에 좀 내려서 볶을게요. 자, 이제 마늘쫑이 이렇게 다 볶아졌어요. 여기다 이제 깨소금 조금 뿌릴게요. 통깨 뿌릴게요. 맛있겠죠? 그 따로 간 필요 없어요. 저는 아까 국자, 그 두 국자 넣었잖아요. 오늘은 큰 국자예요. 그러니까 밥숟가락으로 따지면 여덟 개 분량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, 왜 두 국자인데 네 숟가락 넣고 싱겁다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간 보시고 더 짜게 드시는 분들은 간장도 더 흩이면 돼요. 맛있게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